마나, 마나코인. 자, 마나는 괜찮죠. 음. 이거 이제 크게 봐야지. 마나는. 그죠? 음, 마나 크게 봐야죠. 다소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겠는데, 내려오면 자리가 여기가 있죠. 여기 칠, 칠육오, 여기가 얼마냐? 칠백오십 라인이네. 칠백오십까지는 조금 내려올 수는 있네요. 음, 내려오더라도 잘 가지고 있으면 이제 이렇게 치고 올라가거든. 디센은 여기, 여기 뚫고 올라가거든요. 여기로 가거든. 여기로 갑니다. 디센 여기로 가. 그때 팔아야지. 그때 팔아야지. 한 삼천 원이나? 한 삼천 원이나? 한 삼천 원이나? 뭐 굳이 팔 필요 있겠나마는, 게임 관련된 엔에프티는 좀 가지고 있어 봐도 돼요. 몰라, 이제 시장이 나중에 크게 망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아직까지는 이제 시장이 성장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몇 년 지나면 만 원 주고 사야 될지도 몰라. 게임 관련된 거, 샌드박스, 디센트럴, 엑시도, 엑시를 보면 알잖아요, 그죠? 엑시하고 같은 거잖아요, 그죠? 지금 같은 유가 엑시, 디센, 샌드, 뭐 있노, 뭐 요런 애들이 같은 거죠. 플레이댑, 뭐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이 다 같은 유죠. 음, 이거는 나중에 좀 시장 크게 보고 잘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